근데 아들 저번에 문자하다 보니까 너 아직 한글이 서툴러.
그러니까 어떡할 거야?
아니 그게 내가 공부를 했는데 안 돼 그게.
공부 좀 해, 공부.
왜 안 돼?
왜 안 돼?
공부하기 싫으니까.
역시 형제예요 진짜 이분.
소속사하고 누가 하고 있잖아. 계약하거나 앞으로 또 혹시 또 떠갖고 뭐 부동산이라도 사게 되면
그렇지.
엄마네 엄마.
그거 알아먹어야 될 거 아니야.
나 오늘부터 공부한다.
응?
응. 오늘 아이고.
오늘부터 공부한다.
<laughs>
아이고.
한다 오늘부터 공부한다.
야.
가만있어. 야 강남아, 어저께 옆집 언니가 너한테 이 사인 좀 하나쯤 받아다 달래.
사인?
응.
사인.
근데 여기 보면 민지야 영어 공부 열심히 해서 세계 리더가 되라 그러고 써달래. 어디 한번 써봐라. 너 글씨 쓰나 못 쓰나 어디 봐야 되겠다.
영어 공부?
이응.
아니.
아니, 이응, 이응. 밑에 이응.
일단 써볼게.
응.
일단 써볼게.
공부 뭐?
이렇게.
리더가 되거라.
리더가
응. 되거라.
발꼬락으로 썼는지.
응.
아이고야, 오빠.
여기 봐봐. 민지야 영어 열심히지 열심히가 아니야.
형, 네. 여.
열. 이 열이야.
열심히 해서
귀엽다. 맞춤법이 어렵지.
열심이야.
뭐가 열심히.
아니 모르겠어 나는.
아니야. 아이고, 내 진짜 못 살아 우리 아들. 아유, 이모랑 웬만하면은 톡을 좀 많이 하자.
아 전화하자 우리.
아, 전화는 안 되지.
전화 안 되지 하고 바로 이거 같이
뭐가?
응, 이러니까 안 돼.
육아가 열심히 해. 그러면 글씨 늘어.
응.
말은 잘하는데.
그게 공부 제일 좋은 게 방송 보면 자막 이렇게 나오잖아.
아.
그거 보면서 나는 많이 배웠어.
그러니까 읽는 거는 되는데 말한 거를 쓸 수가 없어 내가.
이게 그러니까 이게 자꾸 보다 보면은 익숙해요.
눈에 들어오지.
프랑스 사람이 <laughs> 일본 친구한테
형들이 이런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얘가 얘기해주잖아 자꾸.
아니야, 외국인 얘기를 해줘야지.
초급반은 떼시고 이제 고급반으로 오는 거예요.